자, 오랜만이죠? 예. 시즌 텐의 첫 번째 실험체는 아이작입니다. 아니 갑자기 할배가 여기서 왜 나와요? 라고 할 수도 있는데 뭐 이유는 간단합니다. 첫 번째, 서슬가시 체인, 서가체가 생나로 바뀌었습니다. 이게 아이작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 템인데 포코라는 게 좀 걸렸거든요. 근데 이번에 바뀌었죠? 그리고 두 번째, 루트가 깔끔합니다. 네, 이번에 패치로 좀 바뀌었는데 어 되게 깔끔하게 나와요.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용해서 좀 해보겠습니다. 특성은 뭐 이렇게 늘었고요. 이 지금 고민이 좀 되는 게 어차피 상은은 뭐 그냥 뭐 치감이 있으니까 서같이 있으니까 안 쓰고, 야, 속살을 들까 아니면은 그냥 약자멸시 메타를 들까 좀 고민이 되는데 딜 자체는 이게 더 셀 것 같긴 하거든요. 근데 음... 어, 어떡할까 고민이 됩니다. 고민이 되는데 먹보 들고 뭐 일단 노멀하게 광분의 메탈을, 아니다, 새로 나왔으니까 속사했다가 오버워치 한번 들어볼게요. 자, 시즌 첫 랭크 게임 해봅시다. 아, 여러분, 그리고 저 안 좋은 소식이 하나 있는데, 물론 저한테 안 좋은 소식이에요. 제가 이제 스키장을 갔다 왔어요. 스키장을 갔다 왔는데 핸드폰을 잃어버렸어요. 네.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냐. 아, 저도 모르겠어요. 아니 제가 한번 그 중급자 코스에서 이 신나게 달리다가 이제 저 스키를 잘 타는 건 아닌데 그래도 좀 늘었다 싶어가지고 이제 존나게 흥분해가지고 막 달렸죠. 막 달렸는데 한번 꼬꾸라졌어요. 한번 굴렀나? 아니 거의 뭐 무슨 눈보라가 쳤대요, 애들 말로는. 그래가지고 아니 이거를 인지한 거는 이제 스키장 끝날 때쯤 열한 시 야간권 탔으니까 야간에 이제 딱 갔는데 핸드폰이 없는 거예요. 몇 시지 이제 확인하려고 했는데 <laughs> 아니 씨발 내 핸드폰이, 아니 산지. 그래서 이제 대리점 갔죠. 대리점 가가지고 이거 바꿀 수 있냐. 근데 제가 헤, 핸드폰을 팔월에 바꿨거든요. 팔월에 바꿔가지고 아니 육 개월이 안 지나서 위약금을 위약금 내도 안 바꾼 못 바꾼대요 지금. 그래가지고 지금 공기계 하나 샀는데 아 지금 배송이 늦어요. 미치겠어요 지금. 어? 지금 주식 팔아야 되는데 지금 못 팔고 있어요 지금. 어? 지금 볼까요 한번? 속슬? 에스오엑스엘? 지금 어, 더 올랐네? 짜스! 어휴, 안 팔기 잘했다. <laughs> 아니 제가 좀 구, 그 고점에 좀 물렸어가지고. 근데 고점을 뚫었네요? 아, 개꿀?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예. 그냥 좀 푹 쉬었어요. 예, 영상 또 뭐 따로 안 찍고 시, 프리시즌이라서 또 랭크 열렸으니까 초반에는 너무 열심히 안 하고요. 안 할 거고 그냥 뭐 딱 깨달았어요.
미아성의 하이퍼루프 참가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
이 시즌 중반에 달리는 건 좀 그렇고 시즌 한 사 주 남았을 때, 사 주 남았을 때 빡 올려놓고 유예 포인트 채워놓은 다음에 낭낭하게 데미가 마무리하는 걸로 뭐 그런 식으로 좀 전략을 짜봅시다.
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에 다다. 선생님?
저번 시즌 딱 느꼈어요. 이게 시즌 말에 돌리면은 어 좋지 않아요. 상태가 다 꼬름해서 저 포함해서 상태가 많이 안 좋기 때문에. 박쥐가 있네요, 그래도. 어? 변이 박쥐가 나오네요, 그냥? 원래 아니지 않았나? 자, 핑 떴죠? 지금 저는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. 뭐야, 어디 갔어? 예. 야, 임마! 두두두두두두두 나이스! 나에겐 친구가 있다고? 그리고 메타가 좀 바뀐 것 같아요. 이게 합류를 그냥 대가리 깨져도 이제 합류하고 교전 보는 게 좋았잖아요. 근데 이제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이제는 좀 바뀌어가지고 합류보다는 뭐야, 스플릿이 좀 더 낫지 않나. 그렇기 때문에 또 이제 코인토스의 value가 좀 올라갔는데, 어 저거는 합류를 해줄까요? 해야겠죠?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?
아이고 아이고 살았지? 일단은 좀 가봅시다. 안녕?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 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?
톤파이 새끼야. 나이스. 또 이 아이작의 장점이 뭐냐?
근데요?
약자 멸시가 끝내줍니다. 정말로.
또 확인.
자기보다 약한 사람을 정말 잘 팹니다. 양궁장에 늑대 하나가 사라져서 양궁장의 value가 좀 낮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뭐
미학과 상충하는
어, 핑이 떴는데 아! 자, 방금 보신 것처럼 핑이 떴는데 이렇게 무지성으로 박는다. 병신이죠? 네. 아이작은 뭐 템 트리가 그렇게 바뀐 게 없기 때문에 사실상 상향이죠. 어, 여기, 여기 가자. 어?
도착했습니다.
어, 왜 모사를 가요?
싸우러 가볼까요?
야, 여기 비었잖아. 학교 우리가 먹었었고. Why? 균열이, 뭐 균열이 좋은갑죠. 그죠?
부탁드립니다.
균열이 좋은갑지. 아이고.
꼬라지하고는
하나 시킬 수 있었던 것 같은데.
언제 완성할 수 있을까?
어, 센데?
누가 처먹고 사냐?
좋아요. 안 좋아요. 아이씨. 둘이 붙어있어!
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.
그러자.
환영해 주시죠. 금지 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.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.
해봤다.
오세요. 자, Seagate 나왔죠? 좋아요.
인생 용납할 시간이다. 먹구름에다가서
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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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다. 세다.
남는다.
스트롱, 스트롱! 빼야돼, 이거. 아, 이 새끼 또 왔어! 뭐 좀 해봐, 뭐 좀 해봐. 이렇게 안 되겠니?
아, 어쩌다 이렇게 됐나. 밑바닥 인생들에게 어울리는 자세가
헨리야! 뭐 좀 해봐, 씨발!
빠르게 움직여.
지금 뭐 일위력 다 빠진 것 같은데요, 지금? 이게 왜 이렇게 못하지?
땅들 하는지 모르겠다.
또 얘네야? 아, 싫은데?
시간은
이거 해야 돼, 해야 돼.
잠시 검문 있겠습니다.
금지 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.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.
이게 아이작 말고 딴 거였으면 어땠을까 싶은데요. 음. 아쉽구먼요. 이게 근데 너무 물렁하다. 어, 너무 물렁해. 뭔가 더 좋은 게 없을까. 근본템으로 가볼까요, 이렇게? <laughs> 요거 어떤데? 아이, 근본의 아이작. 아, 이거, 이거 아닌 것 같아요, 좀. 할배가 너무 물렁해. 메탈 갑시다. 하! 이거 왜 이래요? <laughs> 아, 개찐빠 나는데? 뭐야, 이거. 어, 이제 변이가 그냥 나, 막 나오는구나.
몸이 강력하지.
안녕?
가시나.
고맙다.
가시나. 그냥 갔다.
여기 왜 왔어? 멧돼지 먹고 크레딧 먹읍시다.
아주 본격할 시간이다.
또 이제 또 크레딧이 정말 귀중해졌기 때문에. 아닌가? 뭐지? 돈이 또 잘 모이는데요?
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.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. 싸우러 가볼까요?
야, 사출인데 잡으면?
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
막았죠?
다시 싸우러 가볼까요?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
야, 잡으면 사출인데 이거. 늦은 것 같은데 근데? 아, 괜찮아. 생나 먹었으니까 뭐. 이래서 치감이 중요해. 아, 치감이 있었다면. 뭐지? 이거 돈 좀 줄지 않았나요? 아니 왜 돈이 더 잘 모이지? 트와일라잇 가줍시다.
나는 그럴 됐는데.
진짜 근본 넘치지 않나요? 미스릴과 뭐 트와일라잇 서가체?
가.
너무 틀인가? <laughs> 아니 합칠 거면 놔주지.
아파니까.
서가체 생난데. 어? 우리 훨씬 센데?
까불면 죽습니다.
왜 이렇게 붙어대? 시끄럽게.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나이스. 밥 내놔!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?
뭐 없네 근데? 센데 또 할만은 하거든?
수 없을 거예요.
살자 그냥.
왜?
그 쭉 빼는 게 어렵니? 그거 어려운 거 아닌데 그거.
정발자 법칙. 파는 물건엔
템 차이가 좀 나긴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질 건 또 아니었던 것 같긴 한데
갚아.
아쉬운 거지 뭐.
저 둥글던 걸음 좀.
한 놈 죽이면 돼. 한 놈 죽이고 칼라를 봐야 되는데. 구리네 아이작. 괜히 한 것 같기도. 아니네. 아 뭔가 이상하더라. 씨발 게임 너무 힘들더라. <laughs> 아, 이 사람 닉네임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네. 아이작은 정말 확실한 각 아니면은 선진입이 되게 어려워요. 그래서 선진입이 좋은 친구가 한 명 있으면 좋은데 다르코죠? 좆됐죠 조합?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, 리오를 믿고 리오 짤짤이를 기다리면서 이쁜 각을 보면 돼요. 들어가기 이쁜 각. 그 각이 뭐냐, 리오의 짤짤이를 믿으면서 그 상대방이 들어올 각을 볼 거거든요. 개 답답해가지고 아유 씨발 못 참겠다 하면서 던질 때 그때 이제 뒷라인 파고들거나 아니면 같이 앞라인 때려주거나 그런 식으로 하면 되죠.
이름
게임의 틀이 막 그렇게 바뀐 것 같진 않죠. 엄청나게 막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아마도 다음 시즌부터 그게 될 것 같은데 저는 이런 패치 방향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동안 변화가 너무 빨라가지고.
종이 돈을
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그냥 그냥 이상한 짓 하지마. 어, 돈 안 썼는데 근데?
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. 전술 지도 확인.
어.
노블레스 오블리주.
야, 임마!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?
천천히 해봐, 자리 지키면서.
얼마 필요하다고?
아델라 조심.
아군이 전장에 합니다.
맞으면 안 된다!
환영해 주시죠.
없어질 거야.
오, 좋았다. 좋았어. 나이스! 이겼다, 이거. 젠장, 뭐야, 씨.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 좋아요. 우리 작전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
나이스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어요.
젠장. 아, 아이작 똥구려. 뭐 사 등 몇 번째야, 이거. 나보고 죽으라는 거야? 어? 사사사? 전적 볼까요? 사사사. 뭐 나보고 죽으라는 거야, 이거? 어? <laughs> 아, 근데 얘 아이작 못 쓰겠다. 아, 너무 구리다. 아, 안 쓸게요, 얘. 얘, 얘 포기하자. 아, 얘, 아, 얘 못 써요, 얘.